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나와 있습니다. 원종역 때문에 요즘에 핫한 동네 중에 하나입니다. 여월동. 예, 원종역이 개통이 되면은 조금 영향을 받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 10층짜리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로 준비가 돼 있고요. 타입이 투룸부터 방 3개, 4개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이제 아파트이기 때문에 주차장 같은 경우는 겹주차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하게, 일렬 주차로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주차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차근차근 타입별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투룸부터 3룸, 4룸 타입이 다양합니다. 저는 오늘 10층, 여기 10층 건물이거든요. 10층 건물 중에 투룸은 꼭대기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층간소음 걱정 없는 10층 건물 중에 10층에 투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투룸으로 가격 저렴하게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전실부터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네요. 전체적으로 다 벽면도 비앙카 타일이고요. 투룸인데 신발장이 3칸이에요. 보편적으로 투룸은 신발장이 2칸 정도 나오는데 이렇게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수납 공간은 투룸치고도 전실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인 것 같아요. 예, 투룸이어도 아파트니까요. 자, 바닥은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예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안 좋아하는 주방 바로 보이는 구조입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이 바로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구조상 그렇게 뽑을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주방 바로 들어오면 주방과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투룸 치고는 주방과 거실이 확실하게 나와 있어요. 보편적으로 주방과 거실이 잘 안 나오는데 투룸은 여긴 역시 아파트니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는 10층 건물 중에 10층 꼭대기입니다. 꼭대기이기 때문에 네, 전망 뭐 이런 식으로 막힘 없이 준비가 돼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북향입니다. 예, 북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 자, 요쪽이 이제 아트월 쓰이는 공간이겠죠. 예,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 마감했고요. 이쪽에 이제 소파자리, 예, 소파자리 보시면은 한 3, 4인용 소파는 무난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편하게 위치 콘센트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콘센트 맞춰서 소파짜리, 아트월짜리 잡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실 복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투룸 치고는 거실 넓습니다. 자, 사이즈 보면 3000 정도 나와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깔끔하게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3구 쿡탑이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돼 있고요. 그리고 후드, 히든 후드로 깔끔하게 마감돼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 환기창까지, 거기다가 하부장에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의자만 갖다 놓으시고 아일랜드 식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투룸이다 보니까 냉장고 자리는 두 칸밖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 단점 하나 말씀드리면은 냉장고 옆에 가스가 있어요. 여기 이거 벽 같은 거 하나 설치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해서 벽 같은 거 하나 설치해 놓으셔서 불똥 안 튀게끔, 그럼 이 냉장고가 금방 고장나요. 그런 점도 염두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벽 같은 거 설치해 놓으시면은 이쪽으로 벽 같은 거 이렇게 설치해 놓으시는 게 있어요. 그런 거 설치해 놓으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완벽하게, 보편적으로 투룸 이렇게 나오지 않거든요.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방은 방대로 주방과 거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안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 방마다 에어컨 다 들어갑니다. 자, 안방에도 에어컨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중간방에도 에어컨이 들어가요. 굉장히 독특하게 투룸인데 에어컨 3대 넣습니다. 자, 안방도 보시면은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고 이 창이 좀 작긴 하네요. 자, 안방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투룸 치고는 그렇게 썩 나쁘지 않은 타입이에요. 자, 여기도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3300에 기본적인 일반적인 안방인 사이즈인 것 같아요. 예, 3300에 3000 정도 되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안방이 사이즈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안방에도 외부 테라스 같은 느낌이 창이 하나가 있죠. 보시면은 일단 실외기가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간단하게 리프레시 하실 수 있게끔 담배 피면 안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간 준비가 돼 있고요. 대피소가 이쪽으로 나가요. 그래서 이쪽 철문 안쪽 들어가면은 대피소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예, 대피소가 안쪽으로 조금 창고용처럼, 창고를 쓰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대피소가 조금 준비가 돼 있어요. 아파트는 대피소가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쪽에 창고를 쓰실 수 있는 공간, 안방 안쪽에 이렇게, 그리고 테라스는 아니지만 여기 간단하게 <laughs> 리프레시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에 이런 공간 근데 이게 단열이 잘 될지 일단은 조금 저도 의심스럽긴 해요. 여기 창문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차에 벽체로 있어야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게 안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방이 두 개입니다. 두 번째 방에도 독특하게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에어컨 다 들어가고요. 두 번째 방은 방이 많이 작긴 하네요. 예, 왜냐, 세탁실 쓰셔야죠. 예, 세탁실이 안쪽으로 베란다 보시면은 여기 수도 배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일러하고 이쪽으로도 수도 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편하게 세탁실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투룸도 세탁실 필요하시니까요. 근데 이 베란다가 있다 보니까 이 두 번째 방이 많이 작아지긴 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작아요. 근데 에어컨까지 설치를 했습니다. 자, 이쪽 방 한번 사이즈 측정해보면, 자, 두 번째 방 2300에 2300입니다. 생각보다 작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2400에 2400은요, 가구가 들어가긴 해요. 하지만 이 정도 사이즈는 가구가 들어가기 힘듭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잘 가구 배치를 잘 하셔야 돼요. 세탁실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가구 배치 조금 신경 쓰고 생활하시면은 그래도 투룸 아파트 치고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투룸에는 화장실이 항상 한 개죠. 예, 두 개가 있는 현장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입구 옆쪽으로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없는 대신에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코너 선반 두 개, 그리고 유리로 파티션 쳐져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그리고 청소하기 편하게끔 스프레이 건까지 깔끔하게 그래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나쁘지 않다. 예, 이 두 번째 방이 좀 작을 뿐이지 그래도 거실하고 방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착해요. 아파트예요. 아파트인데 가격이 이 가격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예, 10층 건물에 그리고 또 꼭대기예요. 10층입니다. 빨리 오셔서 두 세대밖에 없습니다. 예, 빨리 오셔서 좋은 집 컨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